네, 안녕하세요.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 정부가 도심 주택 공급 방안 이사 대책을 발표했죠. 이때 새로운 공공분양 청약제도를 발표해서 많은 분들의 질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정부가 도심 역세권에서 공공주도로 아파트를 공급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공공주도로 공급한다는 거죠. 이 새로운 청약제도를 도입을 하는 건데, 추첨제도 있고 일반 공급도 있어서 이제 일반 공급도 늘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정부가 공급할 이 수도권, 역세권 도심 공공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은 준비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오니까요. 매부리TV 보시고 내 집 마련의 꿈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매부리.
이번에 좀 쇼킹한 게, 그러니까 추첨제 도입, 그리고 일반 공급 확대 뭐 이런 게 있는데, 또 충, 충격적인 게 이번에 통장 종류를 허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 이사 대책 이후 나온 발표인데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공공분양이어도 통장 종류 상관없이 다 신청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약예금, 청약부금, 공공분양 신청 가능합니다. 원래는 청약통장은 종류별로 신청 가능했습니다. 청약예금은요, 민영주택 가능하고, 청약부금은 팔 호 이하 민영 가능하고, 청약저축은 팔 호 이하 국민주택, 공공분양 가능하고, 주택 청약종합저축은 민영 공공 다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청약예금하고 청약부금 통장 가입자분들은 공공분양은 신청이 안 되죠. 그런데 이번에 정부는 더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를 주기 위해서 공공주도 삼공팔공 플러스, 그러니까 대도시권 공급 방안, 요 정책에 의거해서 공급되는 물량에 한해서는 비록 형식이 공공분양일지라도 청약부금, 청약예금 가입자들도 신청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보도자료를 보시면요, 팔 호 이하의 공급 물량은 당초 민영주택으로 공급될 가능성이 있던 물량을 공공이 참여하여 신속하게 공급되는 특수성을 감안해서 보유하고 있는 청약 통장에 따라 부당하게 기회가 축소되지 않도록 제도 개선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한마디로 청약 부금, 청약 예금 통장 가입자분들도 팔 호 이하 공공주택 신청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청약저축 종류, 청약통장 종류까지 허물었으니까 공공분양 조건이 굉장히 완화된 겁니다. 공공분양에서 일반 공급 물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었잖아요. 그리고 이 일반 공급 물량에서도 추첨제가 삼십 퍼센트 도입됐고요. 원래는 공공분양은 청약저축 납입 횟수 혹은 청약저축 그 총액, 이걸로 우선으로 이제 당첨자를 가렸는데, 이제 이런 청약저축 총액을 보지 않는 추첨제, 그냥 로또죠. 그냥 이렇게 추첨으로 뽑는 추첨제가 삼십 퍼센트나 도입이 된 겁니다.
게다가 소득 요건을 완화했죠. 원래 육십 초과는 소득 요건 안 봅니다. 공공분양에서. 근데 공공분양 자체, 자체가 국민평균 이하에만 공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공공분양은 팔 호 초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팔 호 이내기 때문에 육십에서 팔 호 이내는 소득자산을 안 보는 물량이었고 육십 이내가 소득자산을 보는 물량이었는데 이번엔 육십 이내여도 만약에 분양가가 구억이 넘으면 소득을 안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공분양에서 소득자산 요건이라 하면요. 소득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자산은 부동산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이천칠백육십사만 원 이하여야만 하는데 이 조건을 원래 공공분양 육십 이내에선 받는데 만약 이 육십 이내더라도 분양가가 구억이 넘는다면 이 소득 요건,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거 안 봐도 된, 안 지켜도 된다는 거예요. 대신 자산 요건은 있다. 그래서 부동산, 자동차 요거는 자산 요건은 지켜야 한다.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겠죠. 여기 이번에 보시면요. 정부가 모든 공공분양에 이 새로운 그 제도를 저-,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흔히 역세권, 이런 도심에 공공이 시행해서 이제 건물 올리는 거죠. 그리고 공공 직접 시행 정비사업, 뭐 이렇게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공공이 이제 시행하는 그런 정비사업입니다. 그리고 소규모 정비사업, 예를 들어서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것처럼 되게 소규모로 나오는데 공공이 직접 시행하는 사업에 한해서, 즉 공공주도 삼공팔공 플러스에 한해서 공급되는 물량에 대해서만 지금 이 방식을 적용을 한다는 거예요. 삼 기 신도시처럼 이미 택지가 다 결정된 이런 곳이 아니고요. 앞으로 할 곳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충정로역 일대다. 근데 여기 낙후된 곳, 여기에 이제 토지주들 동의를 얻고 공공주도로 아파트를 올리면 그곳에서 분양이 나오잖아요. 그 분양은 이번에 발표한 이 새로운 공공, 그 새로운 공공분양, 이 새로운 공공청약 제도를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아직 택지는 안 나왔죠. 그래서 그렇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이제 막 정부가 이렇게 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고, 지금 후보지를 물색하고 토지주들하고 해서 이제 동의를 해서 빨리 건축하더라도 빨라야 삼 년 후에 나오는 거죠. 아니면 더 늦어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물량을 받으려면 아직 우리한테는 삼 년 이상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국토부 설명대로 이번에 바뀐 것 외에 공공분양 조건 다 똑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공공분양 기본 조건 뭐죠? 우선 청약통장 가입하셔야겠죠. 아직 통장이 없으신 분 아니면 해지하셨던 분은 지금 가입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년 이상 가입하셔야겠죠. 그리고 이십사 개월, 이 년 이상 매월 납입이 돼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요, 공공분양 일반 공급 일 순위는요, 통장 이 년이 경과된 분으로 약정 납입월에 월 납입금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세대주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입하고 그냥 가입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매월 이십사 개월 이상은 납입을 해야 공공분양 일 순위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 모든 주택 포함해서 당첨자로 선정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그럼 이 말은요, 내가 공공분양을 받겠다, 내가 삼 년 뒤에 도심 역세권 공공분양 받고 싶다 하면 다른 주택, 지방, 굳이 내가 들어갈 곳 아닌 곳은 청약 넣는 걸 신중하셔야겠죠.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 내가 삼 년 뒤, 사 년 뒤 도심 공공분양 받겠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주택 그 요건을 삼 년, 최소 삼 년 이상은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공공분양에서 일반 공급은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그 사람들 사이에서 청약 저축 총액 순으로 당첨자를 가렸는데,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는 추첨제 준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적어도 추첨제를 받기 위해서라도 우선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요 가-, 요 조건은 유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 분양을 받을 때 육십 이내를 받을지 육십 초과를 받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보수적으로 봤을 때 내가 공공분양 육십 이내도 넣겠다 하시면 하면 소득 자산 요건 유지하셔야겠죠. 그리고 육십 이내를 받는데 구억 초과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소득은 안 보지만 자산은 보기 때문에 자산 요건은 또 계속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소득 자산 다 뭐 나 넘는다 하더라도 육십에서 팔 호 이내의 추첨제 물량은 누리, 노리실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무주택 그런 무주택 조건이나 이런 앞서 말한 청약통장 조건 이런 것들은 갖추셔야겠죠. 이번에 일이 바뀐 제도는요, 공공분양에서도 특별 공급은 아니고요, 공공분양이 일반 공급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 뭐 신혼특공이라든지 다자녀 특공 이런 기존 특공은요 다 그대로니까요. 어, 특별공급 자격 되시는 분들은 특별공급 그 항상 준비하셨던 조건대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이번에 청약제도 개편은 굉장히 좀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공분양이라는 어떤 그 청약의 기본 틀을 좀 많이 바꾼 그런 부분이 눈에 띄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걸고 계신데요. 만약 근데 이게 시행이 되려면 그만큼 공급 물량이 나와야겠죠. 정부가 서울에 삼십이만 호를 이런 방식, 정부 주도의 공공 정부 주도의 그런 공공개발 이 방식으로 공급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이만 호는요 진짜 엄청난 물량이에요. 우리가 지금 목매고 기다리고 있는 둔촌주공만 하더라도 일만 이천 가구 규모잖아요. 근데 그런 일만 이천 가구 규모가 지금 삼십 배 가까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삼십이만 호는. 그래서 이런 삼십이만 호 공급이 실제 우리 도심 역세권, 뭐 그 다음에 우리 실제 도심 역세권, 아니면 민간 되게 그동안 흐지부지 됐던 재개발 지역 이런 데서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어떤 방식으로라도 아무튼 도심 역세권 개발이 진행이 된다면 이번에 정부가 발, 밝힌 이 청약제도가 적용이 될 테니까요. 아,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질문, 궁금한 부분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